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한입니다. 네, 오늘 밤 굉장히 흥분의 밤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바로 서울가요대상 시상식입니다. 자, 송파구 올림픽공원에서 열렸던, 체조경기장에서 열렸던 제삼십이 회 서울가요대상. 예, 이 시상식에 참석한 김호중은 오후 다섯 시부터 진행된 레드카펫에 먼저 등장을 했습니다. 어, 훈훈한 수트핏을 뽐내면서 환호하는 팬들에게 인사를 했고요. 이천이십삼 년 처음으로 참석한 시상식인 만큼 김호중의 등장은 모두를 놀라게 했죠. 어, 본상의 영예까지 안으면서 올해의 활약을 예고하며 기분 좋은 그의 출발에 이목이 집중됩니다. 스포츠 서울 주최 서울가요대상 조직위원회에서 주관하는 서울가요대상은 천구백구십 년 시작된 대중가요 시상식입니다. 어, 일부 본상 두 번째 수상자 김호중은 음악을 시작하고 이 순간을 꿈꿔왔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영광스러운 순간을 선물해준 팬들에게 감사하고 좋은 노래 많이 그리고 열심히 하겠다는 수상 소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어, 그는 군복무 중에 이천이십일 년 제삼십오 회 골든디스크 음반 부문 무슨 상이었죠? 신인상이었죠. 예, 신인상을 수상해서 트바로티의 저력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과분한 상을 선물해준 팬분들, 그리고 내 음악을 사랑해주는 분들께 감사 인사를 영상을 통해서 수상 소감을 전하기도 했었죠. 신인상, 골든디스크 어워즈, 이 신인상에 이어서 본상까지 수상, 이번에는 서울 가요대상, 서가대라고 하죠. 서, 서울가요대상 본상 수상. 이 소감 역시 한결같이 아리스에 대한 감사로, 어, 진행이 되었습니다.
어, 늘 아리스 여러분들에게 감사함을 잊지 않고 있는 김호중 가수의, 어, 오늘 이 아름다운 시상식, 여러분들 정말 흥분한, 어, 그런 시간이었다고 생각하는데요. 음, 계속해서 김호중 씨 사랑해 주시고 또 좋은 음악 또 만들어낼 수 있도록, 이제는 싱어송라이터로서 활약할 수 있도록 여러분 계속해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 열기가 영원히 식지 않도록 여러분 계속해서 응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축하드립니다. 김호중 씨.
축하합니다. 트로트와 클래식을 넘나들며 본인만의 장르를 구축한 김호중 씨는 대한민국 음악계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는데요.
네, 작년 유월 제대 직후 발매한 이집 앨범 파노라마는 금 휴식기가 무색할 정도로 뜨거운 인기를 누렸습니다.
한국의 파바로티로 불리며 독보적인 캐릭터로 사랑받고 있는 김호중 씨 수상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수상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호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음악을 시작하고 사실 이 순간을 굉장히 꿈꿔왔던 순간이었는데 이런 아주 영광스러운 순간을 선물해준 우리 아리스 식구들에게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노래 많이 많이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